홍선 이렇게 날 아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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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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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자. 아아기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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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음> 아, <웃음> 뭐야. <목소대> <목소대> 어, 어, 아, 어어어 어, 잘했 자, 이 혼자 유디? 돌잡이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목소대> <못> 유디 <목소대> 어. <목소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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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양의 돌잡이를 <목소대> 시작습니다 <목소대> 자, 과연 여기서 빠지는 게 뭔가요? 현금이없다현금이 아. 다 만찬하게 해야 아! 결이없다 야, 이게 어떻게? 결도다 다시 다시. 동만 자리가 없는 관계로. 나일 아. 아, 아다 아. 다시 어, 아직 아니 5초, 아, 5초 이상 들어야 돼. 아, 괜아 뭐 자, 홀레스 보내시고요. 자, 고르세요. 뭐할 거야? 침대 있고요. 여기. 자, 뭐 할래? 음. 뭐 뭐가 볼까 아, 성진기. 아, 청진기. 아, 청진기 관심을 갖고 쓰기는. 상 4, 봉 있고요. 자 이제 시작1니다오마이크5 있어요. 아. 18, 19, 16, 17, 18, 1아 16, 17, 1아 19, 16, 아이 18, 19, 16, 1아1아 19, 16, 17, 18, 1 와, 유명한 아, 마이크를 잡 18, 19, 16, 17, 18, 19, 16, 17, 18, 19, 16, 17, <laughs> 아유, <의심이>. 아유, <laughs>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아, 마이아 마이크. 다 <laughs> <laughs> <마이크. 웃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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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잘다다다

그런 스트로크를 잘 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서